3항이 마이너스 4고요. 자, A5 대 A8은 2 대 3 이렇게 나왔지? 이거는 등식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먼저 등식으로 바꿔줘요. 이렇게 곱한 게 이렇게 곱한 것과 같습니다. 그러면 2A8은 3A5 이렇게 되는 거야. 맞죠? 그러면 얘는 이제 뭘 하냐면 A와 D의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일반항은 그대로 쓸게요. 2에 자, A8은 A 더하기 7D 이렇게 되는 거죠. 는 3에 A5는 A 더하기 4D. 자, 그러면 정리할게요. A를 우변으로 정리하면 좌변에 2A, 우변에 3A니까 우변에 A 이렇게 남죠? 그 다음에 좌변에 14D, 우변에 12D 이항하니까 좌변으로 2D 이렇게 표현이 된 거야. 그러니까 A는 2D가 된 거라고. 맞죠? 자, 근데 3항의 값이 나와 있거든요. 3항의 값. 3항은 A 더하기 2D의 값이잖아요. 얘가 마이너스 4. 근데 뭘 구해도 상관이 없어요. 2D가 A니까 2A가 마이너스 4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. 그러면 D는 얼마? 마이너스 1. 그냥 다 구해버리는 거야. 그럼 12항까지의 합 S12는 2분의 N, 그 다음에 2A, 그 다음에 더하기 11D, 11D 마이너스 11. 그래서 얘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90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90.